안녕하세요. 전설의바다 비단입니다. 아, 오늘은 집 앞 포인트이기도 한 어영공원에 나왔어요. 어영공원 주차장 바로 밑에인데요. 아, 바로 옆에 저 뒤쪽에 화장실이 보이죠? 아, 화장실 바로 아래입니다. 바람이 좀 많이 부네요. 아침엔 바람이 있고 오후부터 바람이 잔다고 얘기를 했는데 아침 지금 여덟 시인데요. 이 시간부터 이제 들물이 시작되기 때문에 잠깐 들물 좀 보러 왔습니다. 아, 어영공원 포인트가 자리는 좋은데 고기는 잘 안 나와요. 고기는 잘 안 나오는데 한여름에는 또 그냥 기준치들 손맛을 간간히 볼 수 있는 곳이기도 합니다. 근데 이맘때 좀 잘 안 나오죠. 오늘 그냥 바람 쐬러 나왔어요. 고기가 좀 나오나 하고 왔으니까 잠깐 짬낚을 좀 해보고 이따가 날물 시작되면 철수하겠습니다. 그러면 낚시 준비해서 다시 오겠습니다. 전설의 바다 비단입니다. 오늘 어영공원에 잠깐 나왔는데요. 아, 바람이 좀 생각보다 세네요. 어, 너울도 계속 쳐 올라오고, 아, 좀 이따가 시간이 갈수록 바람은 잔다고 하니까 낚시를 조금 해보겠습니다. 아, 들물 때만 잠깐 보고 아, 가려고 해요. 저기 날물 때는 수심이 얕아서 잘 안 나옵니다. 해창 때는 또 나오긴 하는데 그냥 들물 상황만 보고 철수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오늘 채비는 아, 일 점 이오 로드를 선택했고요. 오삼공대입니다. 그리고 라인은 아, 일 점 칠오 나이론 라인을 사용하려고 해요. 그리고 목줄은 일 점 오오에다가 찌는 제로찌로 시작하겠습니다. 그리고 바늘은 삼 호로 아, 예전과 같이 아, 채비를 꾸려서 낚시를 해보겠습니다. 관광객들이 아침부터 많이 왔다 갔다 하시네요. 아, 이쪽이 또 유명하기도 하죠. 해안도로 이 경치가 좋아서. 어쨌든 이렇게 채비해서 낚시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 집 앞이기는 하지만 저는 여기가 처음이에요, 오늘. 음, 이 근처 저쪽 어영공원 반대쪽에서는 낚시를 종종 했었는데 이쪽은 처음입니다. 아, 자리돔이 많네요. 밑밥 뿌리자마자 막 자리돔들이 엄청납니다.
여기서 무조건 떡밥 미끼를 써야겠는데, 빵가루 미끼를 써야 될 것 같아요. 자리돔이 너무 많아서 밑밥 세 스푼 들어갔는데 세네 스푼 지금 넣었는데, 와, 자리돔이 어마어마하네요. 저번에 이곳에서 이서시대님이 낚시하는 거를 잠깐 구경을 했는데, 아니, 거기는 뭐 낱마리로 나왔었거든요. 해참 보고 가신다 그래가지고 왔었는데 비가 와서 해참을 못 보고 나갔어요. 근데 잡어가 그때도 많긴 많았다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빵가루 미끼를 쓰는 게 좀 낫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지금 이쪽 제주 쪽 애월하고 이 제주시 쪽까지는 자리돔이 엄청 많아요. 이 서귀포 쪽은 자리돔이 없는데 이상하게 이 제주도 쪽은 자리돔이 많습니다. 자리돔 뿐만이 아니라 자리돔이 여기가 분리가 되는 자리돔이 아니라 사십 미터 전방 때려도 자리돔이 나옵니다. 아, 근데 지금 자리돔 사이에 벵에돔 새끼들이 보이네요. 새끼 벵에돔들이 보입니다. 새우 미끼로는 감당이 안 되겠는데요. 어마어마합니다, 자리돔이. 빵가루 미끼를 무조건 만들어야 될 것 같습니다. 자리돔이 너무 많네요. 미끼 들어가자마자 뭐 바로 반응을 하는데요. 와, 자리돔.
빵가루 미끼를 좀 만들겠습니다. 아, 빵가루 미끼를 좀 만들었어요. 자리돔, 분리할 수 없는 자리돔들이 <laughs> 너무 많아서, 아, 분리를 내가 해보려고 몇 번 시도를 했었는데요. 분리 자체가 불가능합니다. 또 이쪽이 빵가루 미끼도 잘 듣는 곳이기 때문에 한번 써보겠습니다. 물이 살짝 우측으로 가네요. 아, 던지자마자 바로 뭐 지금 난리가 났습니다. <laughs> 새까맣게 마치 벌떼들처럼 올라오네요. 학꽁치도 뜨고 자리돔도 뜨고 지금 난리가 났습니다. 완전히 새까맣게 떠오르고 있는데요. 미끼를 거기까지 배, 배달을 해 주어야 입질이 올 겁니다. 아, 바람이 좀 세네요. 아, 조류는 지금 우측으로 아주 조금씩 가고 있어요. 아, 조류는 꼭 감성돔, 꼭 나올, 감성돔이 나올 것 같은 그런 조류인데요. 지금은 빵가루 미끼 외에는 답이 없을 것 같습니다.
앞에 밑밥을 주고 저쪽 삼십 미터를 밑밥을 줘도 똑같이 붙는 상황이라. 학꽁치가, 와, 학꽁치가 씨알이 꽤 굵네요. 학꽁치나 잡을까? 하하하하. 바람이 제법 부는데요. 한 마리 왔는데요. 벵에돔이네요. 아, 그냥 드롭봉 하겠습니다. 으. 아, 아우, 물이 엄청 차네요. 일반 벵에돔이네요. 자, 물이 상당히 차서 지금 고기를 만져보니까 아래쪽은 확실히 고기가 있습니다.
차네요.
물이 조금 더 들어오면은 상황이 더 좋아질 수도 있겠는데요. 아, 바람이 관건이네요. 바람이 너무 불어서. 이쪽은 긴꼬리보다는 거의 일반 벵에돔이 주인 것 같아요. 항상 보면은 긴꼬리가 하창 때는 이제 긴꼬리가 가끔 나오는데 입질이 시원하진 않았고 그냥 조금씩 슬금슬금 이렇게 들어가는 그런 입질이었거든요. 지금 아래쪽은 벵에돔이 있는 것 같습니다. 있는데 위에 잡어들이 너무 많아서 미끼만 바닥까지 내려주면 그래도 가끔씩은 한 번씩은 입질을 받, 받는 그런 상황인 것 같아요. 아, 물이 상당히 차더라고요. 지금 만져보니까. 그래도 물이 생각보다 우측으로 조금씩 가주어서 아, 답답한 감은 없는 것 같네요. 아, 물이 너무 안 가니까 막 답답하더라고요. 뭐 근래 계속 낚시를 다니면서 물 잘 가는 쪽이 한 것 같아요. 확실히 물 가는 거는 섬에 가야 좀 가라앉아서 아, 아래쪽 수심층에서 물었는데요. 아, 지금 벵에돔이 부상을 안 해요. 바닥에서 지금 물고 있어요. 밑밥을 쳐도 한참 바늘이 내려가서 입질을 하는 그런 왔습니다. 아, 야, 이 줄까지 이렇게 가져가는데도 아웃이가 안 되네. 학꽁치였을까? 학꽁치는 근데, 어, 와, 바늘이 나갔습니다. 긴꼬리였나봐요. 바늘이 나갔네요. 확실히 입질이 줄까지 후루룩 가져가는 그런 입질을 보이네요. 긴꼬리가 확실히 입질이 좋죠. 물이 조금 들어오니까 좀 기대감이랄까요? 또 그런 게 생기네요. 한 마리 왔는데요. 아, 잔챙이 작은 벵에돔 같습니다. 그러네요. 아, 엄청나게 차네요.
왔습니다. 어, 요건 조금 씨알, 요건 조금 씨알이 되는데요. 오! 이거는 뜰채 돼야 된다. 조금 쓸만한 놈이 올라왔네요. 일반 벵에돔인데요. 뭐, 한, 아, 삼십이네요. 딱. 삼십짜리 벵에돔이 나왔습니다. 자, 이쁘죠? 벵에돔. 들물 상황이라 집어가 살짝 된 것 같기도 하고, 잡어가 상당히 많은데요. 밑으로 뚫고 내려가면 입질이 옵니다. 또 너울도 살짝 쳐주고 있어서 상황은 좋은데 바람이, 바람이 너무 부네요. 바닥까지 내려줘야 입질이 오네요. 조류가 우측으로 가다가 또 멈췄다가 그러네요. 이쪽도 지금 엄밀히 보면 이제 홈통이에요. 큰 홈통인데 또 안쪽으로 많이 이렇게 들어와 있어서 물이 좀 불규칙한 것 같아요. 우, 파도까지 이렇게 쳐서 올라오니, 아, 이따가 물이 좀 더 들어오면은 예, 물이 많이 치고 올라오겠는데요. 이쪽에서. 또 앞쪽이 직벽처럼 돼 있어 가지고 파도가 부딪혀서 계속 올라오네요. 바닥에 벵에돔은 있습니다.
물때 들물 맞춰서 해참 낚시를 오면은 괜찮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드네요. 앞에 이 옆발이 너무 잘 형성되어 있고 조금 멀리 치면은 수심도 제법 나옵니다. 자, 벵에돔이 한 마리 또 나왔습니다. 아, 벵에돔이 한 이십오 정도 되는 놈이 올라왔네요. 어, 전부 지금 긴 꼬리는 아직 안 나왔고요. 아가 벵에돔들은 계속 긴 꼬리가 나오고 있고, 그리고 이런 벵에돔들은 지금 전부 일반 벵에돔이 나오고 있습니다. 아래층까지 내려가지고, 아, 찌가 들어가서 빵가루가 완전히 내려앉아서 이제 조수고무가 한 사십 센티미터 이상 들어가기 시작하면 그때부터 입질이 오기 시작하고 있어요. 아, 너울이 계속 치고 올라오네요. 어, 왔는데요. 어, 한 이십삼, 사 되겠네요. 아, 자리를 좀 옮겼습니다. 아, 너울이 너무 치고 올라와서, 아, 피곤하네요, 너무. 이쪽은 저쪽보다는 조금 들어갈 것 같아서 바로 옆으로 옮겼습니다. 음.
갯바위 뭐 이것저것 다녀봐도 자리 썩 좋은 자리가 없죠. 또 좋은 자리보다 더 불편한 자리에서 고기가 잘 나오는 것 같아요. 항상 그랬던 것 같습니다. 물론 뭐 좋은 자리에서도 고기가 잘 나오는 곳도 있지만 제 경험상으로는 자리가 안, 좋-, 안 좋았던 곳에서 더 조과가 좋았던 것 같습니다. 자, 벵에돔이 나왔는데요. 아, 이번엔 새우를 썼어요. 긴 꼬리가 나왔네요. 새우를 밑밥을 먼저 안 치고 잡어들이 싹 사라진 상태에서 가라앉힌 다음에 밑밥을, 후밑밥을 잠시 후에 쳤거든요. 그랬더니 긴 꼬리가 나오네요. 자, 오늘 낚시는 여기서 접겠습니다. 아, 아, 바람이 너무 부네요. 오후부터 바람이 잔다더니만 반대로 됐는데요. 아, 오전에 좀 할만했는데 그나마 이제 지금 열두 시 반이거든요. 아, 한 벵에돔 한 일곱 마리 정도 잡은 것 같네요. 기준치 이상은. 아, 이쪽도 지금 잔 벵에돔들은 아, 부상을 하고 있습니다. 아, 수온은 찬데 밑밥을 계속 집어넣으니까 부상을 하네요. 어쨌든 여기서 마무리 하고요. 아, 다시 또 좋은 포인트에서 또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